당신이 최고야! 오늘은 긍정심리학 기반 5탄으로서 실버 청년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주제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 한참일 때는 밤을 새고 날을 새며 영어 공부에 몰입한 적이 있습니다. 1년 동안요. 그 1년 동안 철저하게 영어에 미치니까 당시에는 파미연수 선발 시험이라는 제도가 있었는데 그 시험에서 전국 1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 결과 70년대 후반에 몇 년 동안 미국에 다녀온 적이 있지요. 세계적인 유명 CEO들은 하루에 19시간씩 일을 한다고 합니다. 일을 많이 한다는 얘기죠. 세계적인 CEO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CEO들은 자기 사업에 최선을 다해 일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요? 헌데 저도 요즘 청년으로 다시 돌아갔는지 그럴 때가 많습니다. 소위 몰입이 경지에 이르는 거지요. 저는 지금 실버 세대입니다. 결코 적지 않은 나이죠. 완전 할배입니다. 청년이 아닙니다. 아참, 청년은 청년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한참 때인 청년이 아니라 한물간 실버 청년이죠. 이 실버 청년이 몰입을 해서 일을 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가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런 분들이 더러 계실 겁니다. 그렇지요? 그러면 몰입의 조건을 생각해 봅니다. 첫째는 목표를 가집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한 영어 공부에 1년 동안 몰입이 가능했던 것은 파미연수 선발 시험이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분명한 목표를 가지면 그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의 기쁨을 상상을 통해서 미리 앞당겨 맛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분이 어떨까요? 당연히 좋아지지요. 기분이 좋으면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돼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 좋은 기분으로 일을 하게 되면 목표의 달성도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상상을 통해 미리 보는 게 중요합니다. 서울대 황농문 교수는 그의 저서 몰입에서 생각하는 훈련을 계속하면 몰입의 경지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참 좋은 얘기입니다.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꿈을 갖고 그 꿈이 이루어진 모습을 상상하는 것이 어쩌면 더 좋은 방법인지도 모릅니다. 우리 뇌에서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흑인 황 교수의 생각이나 저희 상상이나 50보 100보죠. 여러분은 어떤 꿈을 갖고 계십니까? 그 꿈이 성취 순간의 기쁨을 상상을 통해 미리 보면서 즐기시면 그 꿈은 머지않아 성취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짜자잔! 둘째, 하나만 생각합니다. 둘도 셋도 아닌 하나만 생각하다 보면 무의식에서도 꿈속에서도 그것을 보게 됩니다. 당연히 어떤 문제가 풀리고 몰입도 경험하게 되죠. 우리는 하루에 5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는 게 문제입니다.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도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법칙을 발견했느냐는 질문에 딱 한 가지만 생각했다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생각은 이렇게 중요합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는 생각? 함께 더불어 사는 공존의 생각? 유연하게 변화되는 부드러운 생각? 아니면 강점으로 성장한다는 생각? 나에게 도움이 되는 생각이 남에게도 도움이 된다는 자리이타의 생각?
조물주는 큰 일을 맡기기 전에 반드시 어려움을 먼저 준다는 생각 등 여러분이 다양한 생각 속에 세상의 모든 문제의 해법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풀 때는 한 가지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그 문제가 싹 풀릴 것입니다. 와우! 셋째, 운동을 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는 썩 건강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몸이 아프거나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보통 젊은이였죠. 헌데 다행히도 은퇴를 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이 컨디션이 점점 좋아져 갔습니다. 옳은 생각을 하고 매일 운동을 하면서 거의 99% 만족을 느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10년, 20년, 아니 30년 앞을 내다보면서 운동을 할 것입니다. 이런 운동이 몰입을 하는 데 도움을 주고 행복을 느끼는 데 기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나이가 어떻든 운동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나이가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하십시오. 그 운동이 여러분을 지켜줄 것입니다. 화이팅! 자, 몰입의 조건은 첫째, 목표를 가집니다. 둘째, 하나만 생각합니다. 셋째, 운동을 합니다. 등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용일 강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당신이 최고야!